원이아버지상백서. 병술년 6월 초 하루날 아내가 자네 항상 날 때에 일러오되 둘이 머리 세지도록 같이 살다 함께 죽자 하시더니 어찌하여 나를 두고 자네 먼저 가시나요? 나하고 자식하면 누구에게 도움 있고 어찌 살라 다 버리고 자네 먼저 가시나요? 자네 나를 향한 마음 어찌하여 가졌으면 나는 자네 향한 마음 어찌하여 가졌던고. 매양매일 자네 나와 함께 누워 말했지요. 남들도 우리 같이 서로서로 어여삐 여기면서 사랑할까? 남도 우리 같을까요? 자네들이 그러더니 어찌 그런 일들을 생각지도 아니하고 날 버리고 먼저 가요. 자네를 여의고는 아무래도 살 수 없어. 수이수이 자네에게 가고자 하오니 나를 데려가소서. 자네 향한 내 마음은 차생에서 이르리 없사오니 어찌하오. 아무리 서러운들 지켜주리 없사오니 이내 마음 어디 두고 자식 하나 데리고서 자네를 그리면서 살라고 하나이까. 이내 유무 보시고 내 꿈속에 잠시라도 오셔서 이르소서. 꿈속에서 자네 만나 이보신 말 자세히 듣고 싶소 하오니 이런 서편 살펴보고 나의 마음 헤아려서 자네 내 배 자식 나면 말할 것 있다 하고 그리 가면 뱃속 자식 태어나면 누구 보고 아버지라 하올런지 아무리도 애석한 맘 내 마음과 같을까요? 이 천지가 합하니라 하늘 아래 또 있을까? 자네 보고 한결같이 그곳에 가 계실 분 내 맘같이 서러울까?
그지 그지 끝이 없어 다 못 쓰고 대강 대강 적어온 이유무 살펴보고 내 꿈속에 찾아와서 말해주오. 나는 믿소. 꿈속에서 자네 보고 믿고 있소. 몰래 와서 봅시고 하고픈 말 끝없지만 이만 적고 그치리라.